드라마 가을입니다. 태풍상사의 성장과 함께 태풍과 미선의 관계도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고용주와 직원의 관계지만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감으로 인해서 고난을 함께한 동지의 느낌도 함께하는 것이고요. 하지만 부산에서 태풍이 일 잘 끝냈다고 공중전화로 미선에게 보고하면 수고했다고 응답하는 미선입니다. 낭만이나 무슨 정 같은 것은 없냐고 물을 때도 바깥에 밤하늘을 보라고 하죠. 별이 안 보이면 별이 없는 거냐는 미선의 멘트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끈끈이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만 분명 사장과 직원의 역할이 바뀌어 보입니다. 직원 미선에게 보고를 하는 사장 태풍과 당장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다라는 비유로 사장 태풍을 깨닫게 하는 직원 미선의 관계는 서로 역할이 바뀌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대화는 두 사람의 관계가 아주 특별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모습들이죠. 하지만 그런 두 사람의 이런 썸과 같은 분위기 속에서도 문제는 계속 발생되는데요. 태풍과 미선의 이번 미션은 슈박의 신발을 멕시코로 보내는 것입니다. 표현진의 방해로 문제 있는 수출회사로 블랙리스트에 올라 선적이 어렵게 된 것인데요. 원양어선 선장에게 신발을 부탁하지만 선장은 사람을 시켜 소금을 뿌립니다. 육 화에서 보면 슈박 사장 박윤철이 배송 중 대리와의 대화가 떠오르는데요. 해양대 엔지니어 출신이라고 하죠. 이 해양대 엔지니어 출신의 박윤철이 원양어선 선장과의 접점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원양어선의 기계적 문제를 해결한다든지 아니면 직원으로 직접 가지고 갈 경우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박윤철이 해결할 것으로 생각되고요. 이제 태풍상사는 수출입 무역의 실질적인 모습을 갖춰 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슈박의 안전화 수출로 첫 기치를 올린 후 이제 주위를 천천히 둘러보기 시작합니다. 칠 화 예고에서는 헬멧이 나옵니다. 방송에서 나오는 헬멧은 안전화처럼 공사장에서 사용하는 안전모가 아닙니다. 이 헬멧이 필요한 사람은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인데요. 지금 아이엠에프 구제금융하에서의 한국은 많이 어렵지만 이전에는 그래도 선진국 대열에 들어서기 직전으로 아시아에서는 나름 경제부국이었죠. 경제적으로 볼 때 동남아시아 개발 국가들과는 다른 입지의 한국이었는데요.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 당시에도 한국의 도로는 차량들을 이용했지만 태국과 필리핀, 기타 등의 동남아시아는 도로의 차량보다는 자전거나 오토바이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이동수단은 자동차가 아니라 오토바이가 생계수단으로 연결되었는데요. 이 오토바이에는 헬멧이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아이엠에프 당시뿐 아니라 그 십 년 전에도 그들의 도로는 오토바이였고 지금도 동남아시아 빈곤국들은 오토바이가 주요 생계 이동수단입니다.
아이엠에프 시기 이전에는 아예 자전거가 대세였고 오토바이도 헬멧을 써야 했지만 대다수가 그냥 타고 다녔습니다. 태풍상사 태풍과 미선은 두 번째의 아이템으로 오토바이 헬멧에 눈을 돌리는데요. 당시 태국 서민들 생계 이동수단이 거의 오토바이였습니다. 헬멧은 아주 필요한 필수품이었죠. 태풍상사 주요 수출 품목 일 호인 슈박의 안전화를 시작으로 오토바이 헬멧이 이 호가 되겠군요. 이런 강태풍의 태풍상사의 성장을 지켜보는 표박호는 화가 나서 못 견디는데요. 이제껏 아끼는 아들 표현진에게 싫은 소리 안 하던 표박호가 표현진을 비하하는군요. 강태풍에 비해 내가 깜냥이나 되냐고. 자신의 아들을 이렇게까지 비하하는 것은 표박호 자신이 위협을 느낀다는 뜻인데요. 서서히 태풍의 아빠 강진영과 표박호와의 숨겨진 비밀이 드러날 시기가 된 것이죠. 태풍과 미선을 위시해서 배송중 대리가 끼어들은 태풍상사의 슈박의 박윤철로 진선규 배우가 합류한 후부터는 사무실 분위기가 한층 더 업되고 있는데요. 슈박 박윤철은 배송중 대리와 함께 인터넷 일 세대로 두 사람의 죽이 척척 맞는데요. 그 당시 피씨통신이란 게 나름 사회적 활동을 하던 사람들에게 무척 인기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피씨통신 사이트가 네 개 정도였었는데 그중 배송중대리가 말하는 천리안이라는 사이트가 유명했었는데요. 대화방을 개설해서 서로 대화나 정보를 주고받았던 지금으로 보면 일상이지만 그 당시는 지역을 초월한 대화방이 재미있고도 새로운 시대로의 열린 문이었죠. 배송중대리가 사무실에 와서 인터넷을 사용하는 이유가 가정에서 하려면 전화 모뎀을 사용해야 하는데 하루 종일 하는 사람에겐 전화 비용이 상당했었는데요. 보통 가정 전화를 한 대 두고 또 다른 전화번호를 개통해서 피씨통신 컴퓨터에 연결했습니다. 기업체는 그 당시 한국통신이 별도 회선을 깔아 별도의 비용을 부과했는데요. 차이는 가정용 전화 모뎀은 사용하는 시간만큼 전화요금을 내야 하는데 하루 종일 하는 사람들에게 몇십만은 기본이었죠. 반면 기업은 별도의 회선으로 정액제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가정도 당시 칠에서 팔만 원 정액제로 이용할 수 있는 한국통신의 전화 회선을 이용한 사설업체의 피씨통신도 있긴 있었습니다. 일단 배송중 대리는 가정에서 부담되는 피씨통신 비용을 절약하고자 태풍의 사무실에 와서 피씨통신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서로 죽이 척척 맞는 동료 직원 한 명만 있어도 사무실 업무가 재미있고 출근이 즐겁습니다. 배송중 대리와 슈박의 박윤철의 관계가 그러하네요. 태풍에게는 미선이 있어 힘들어도 서로가 함께 짐을 짊어줄 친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드라마가 벌써 중반으로 진입하고 있는데요. 깊어가는 가을과 함께 드라마 태풍상사에 대한 흥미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중반으로 접어드는 칠 화에서부터는 숨기고 있는 표박호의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할 텐데요. 태풍이 표박호에게 한 말처럼 표박호의 머리 위를 날아오르는 태풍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억이 걸린 태풍의 눈을 낯익어 하는 부산의 류희규와 태풍상사의 관계에 대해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